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오늘 방송은 미분양된 10억 사직아시아드 조합원 4명이 5억에 라는 기사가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시 국감에 대한 자료 기사 중에 몇 가지를 뽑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직아시아드 공고된 분양가격 및 실제 거래 가격을 보면은 A 조합원 A씨가 공고 분양가격이 9억 9천, 약 10억 원 가량 되는 것을 4억 8천에 매매를 했다는 겁니다. C 조합원도 4억 7,700만원 정도, F 조합원 4억 6천, 전부 48% 정도 수준에서 매입을 했다는 거죠. 조합원 H하고 조합원 JC 이래갖고 거의 47%, 48%, 약 50% 정도에 매입을 했다는 겁니다. 이 내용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지난 6월이죠. 전용 84제곱미터 약 25평 규모의 아파트를 9억 9,847만원, 평당 2,865만원에 분양하겠다고 해서 공고에 화제가 된 쌍용 더 플래티넘 사직아시아드 아파트의 일반 공급 청약이 고분양가로 책정해 고의적으로 미분양을 유도한 시장교란 행위라는 의혹이 제기됐다는 것이죠. 맞죠? 게다가 평균 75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당첨된 13명은 청약통장 효력 상실을 감수하고 모두 계약을 포기, 미분양으로 남은 주택들은 조합원들이 공고된 분양가격의 절반 수준인 5억 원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다. 그죠? 이 10억짜리를 절반 가격에, 그죠? 이 절반 가격에 매입했잖아요. 이 절반 가격에. 이거는 완전히 해서는 안 될 일이죠. 그죠? 이거는 정말 이런 사건이 비일비재하다는 겁니다. 이 청약 아파트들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지난 6월 발표한 부산시의 평균 분양가격이 평당 1327만원에 불과했는데 6월 달에, 그죠? 지난 6월 평당 1300, 그때만 해도 1327만원에 불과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사직아시아드 조합 측은 이보다 두 배 높은 평당 2865만원을 제시했다는 겁니다. 지금 이거 우리나라 부산시 분양가격이 지금 터무니없이 지금 비싸게 분양을 한다는 겁니다. 지금 9억 9,847만원의 분양가는 2017년 11월 현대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 전용면적 42평 아파트가 10억 4천만원에 분양된 이후 가장 높은 가격이라는 겁니다. 이 25평 아파트가 부산시에서 지금 분양가가 가장 높게 분양됐다는 거죠. 이게 2017년 현대 힐스테이트 이후 그것도 42평 아파트가 그죠. 그 당시에 10억 4천만원에 분양했는데 이게 지금 그죠. 이거 완전히 이건 사기성 분양가죠. 그죠. 이거는. 그런데 평균 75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당첨된 13명이 청약통장 효력 상실 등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계약을 포기했다는. 자, 이거 9억 10억에 분양하는데도 이렇게 75대 1의 경쟁률이 지금 됐다는 겁니다. 이게 묻지마 청약 아닙니까? 이러면은 그죠. 우리가. 아니, 이게 왜 이러죠? 사람들이. 미분양된 주택들을 조합원들이 당초 공고된 분양가격 절반에 불과한 약 5억 원에 매입했다는 것입니다. 5억 원에. 조합이 그저 보유하고 있던 아파트 11채의 실제 거래가격 조사 결과 대부분의 주택이 당초 공고된 분양가격의 절반 수준에 분양됐으며, 대부분의 주택이 지금 당초 공고된 분양가격의 절반 수준에 분양됐는데도 이렇게 그죠. 11채의 가운데 4채는 사직아시아드 조합원이 매입했다는 것입니다. 10억에 가까운 공고됐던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규모의 아파트는 7월 16일 1973년생 조합원 A씨가 4억 얼마에, 전부 다 4억 얼마에 9억 8천에 공고됐던 1960년생 조합원 C씨가 4억 7천만원에. 야, 이거 조합원인데, 그죠? 조합원끼리 이거 완전히 이거 하면 됩니까? 또 이 미분양 주택을 매입한 최연소자인 1988년생 조합원 F씨는 당초 9억 6,978만원에 공고된 아파트를 4억 6,797만원에 매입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8억 4,718만원에 공고된 아파트 역시 1984년생 조합원 J씨가 3억 9,696만원에 매입한 것으로 조사됐다. 야, 이런 현상이 많다는 거죠. 부산시 지금 분양시장에. 제가 항상 이 분양을, 그죠? 그 분양가를 이렇게 조작한다 이거 했죠. 조합원 자격을 상실한 조합원들 구작이 무슨 때문에 상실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하면 됩니까? 조합이 일부러 고분양가를 일부러, 그죠? 일부러 고분양가를 책정해 청약을 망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다. 자, 이 분양가라는 게 그죠? 예? 마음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니까, 이 고분양가를 해도 이렇게 청약을 한다는 게 문제고, 예? 일단 묻지마 청약을 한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그죠? 조합원 관계자 말을 들어보면 조합 수익을 높이고자 고가에 분양한 것이지 미자격 조합원에게 우회적으로 아파트를 주고자 분양가를 책정한 것은 전혀 아니다. 자, 조합 수익을, 그죠, 높이려고 고분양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고분양 고가에 그래도 한단 말입니다. 지금 부산시는 다 지금부터 나오는 거는 분양가가 조금 애매하다고 저 이야기했죠. 그죠? 조합은 자기를 상실한 이들을 구제하기 위해 고의적으로 고분양가를 책정해 미분양을 유도한 것이 사실이라면 이는 명백한 시장교란 행위죠. 이건 범죄죠, 범죄. 이거는. 자, 국토부가 미분양 주택을 구입한 이들이 조합원 자격을 상실한 이들인지 철저히 조사하고 이러한 조합의 교란 행위가 전국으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제도 개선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 이것도 문제지만은 지금 고분양가를 책정한 다음에 고분양가, 그렇죠. 이게 고분양가를 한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도 분양을 받는다는 것은, 청약을 한다는 것은 부산시 이거 저 문제가 있다 아닙니까? 그죠? 부산시도 조합의 행위가 반복되지 않도록 부산시 내 지역주택조합 추진사업에 대해 일제 점검을 실시하고 대책을 수립해 달라고 덧붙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죠, 그죠? 1300만원 밖에 안 하네요, 지금. 이게 지금 거래가 되는 겁니까? 이거 거래가 됐는데 5억 8천에 한 건이 거래됐다가 제일 처음에 2020년 4월 달에 3억 9천, 3억 9천, 30평을 한번 볼까요? 30평은 5억에 거래됐네요. 그죠? 25평, 8, 전용 84제곱미터 25평, 전용 84가 25평인가요? 전용 84면은 34평이죠. 34평. 이게 전용 84면은 34평이란 말이에요. 기사가 잘못됐죠. 그죠? 34평이 지금 이게 세 건이, 그죠? 이래 4억 5천 두 건, 한 건이 4억 1천. 그 이래도 뭐 이거 가격이 이 가격밖에 안 되네요. 그죠? 35평이 왜 이리 싸죠? 매물이 없으니까 주차대수가 좀 작고, 이렇게 분양 가격을 가지고 시장 교란을 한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자기 분양가를 높이기 위해서, 자, 3000세대 이렇게 되는 경우, 그죠? 3000세대 이상 되는 분양가 100만원 올리면 그게 얼마입니까? 그죠? 100만원에 3000이면은 10억, 1000만원 올리면은 분양가 평당이니까, 그죠? 평당 100만원 올리면은 34억이 3400만원 아닙니까? 그죠? 3400만원에 3000세대면 얼마입니까? 그죠? 엄청난 금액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부산시 지금 분양가는 1400만원, 그죠? 작년 6월달에 1300만원대가 평균 분양가가 그죠? 평당 1327만원에 불과했는데 갑자기 그죠? 평당 2860원을 제시했다면서 지금 그죠? 부산시가 지금 평당 얼마 넘어갔습니까? 7억이면은 저번에 레이 카운티가 그죠? 7억대 아닙니까? 7억. 그러다가 뭐 확장비하고 뭐 옵션 붙으면 한 7억 5천 이렇게 간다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34평이 30평대가 그죠? 2천만 넘는다 이 말 아닙니까? 이건 지금 이건 사기성을 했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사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2020 부산 국정감사 국회의원이 언급한 부산시 현안이라는 것을 보겠는데, 북항재개발, 그 다음 빌딩풍, 취수원 확보, 부울경 광역전철, 인구 유출 등에 대한 질환이 이어졌다는 겁니다. 북항 재개발에 대해서 북항 재개발이 글로벌 항만시설 확충, 원도심 대개조를 견인하겠다고 부산시가 밝혔는데 개발에만 초점이 맞춰진 거 아니냐고 지적을 했다는 겁니다. 그죠? 시민 친화적이란 말이 없어서 우려했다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도 북항 재개발 지역을 두고 가까운 곳에 지하철 타고 슬리퍼를 신고 갈 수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했다. 근데 시민 친수 공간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시민 친수 공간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예. 북항 재개발의 성공을 위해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하 의원은 4조 원 가까이의 예산을 북항에 들어간다면서 역사적인 의미도 있는 곳으로 곧 개발 잘 하셔서 시민들에게 호응받는 받지 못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계획을 잘 세우고 시민들에게 이야기를 많이 들으라고 당부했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어차피 보면 주택으로 다 지어지겠죠. 그죠? 주택 사업으로 대부분 넘어갈 거 아닙니까? 그죠? 보니까 북항에 지어지는 생활 숙박시설을 지적하며 북항이 부동산 자본의 놀이터가 되지 않게 해야 한다고 발언했다. 부산시는 뭐 다른 게 들어오기가 힘들죠. 그죠? 이게 들어오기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택형 생활시설이 들어올 것 같아 이거죠. 빌딩풍 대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부산에는 전국 113개의 고층 건물 중 42개가 부산에 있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27개가 해운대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인데, 이번에 태풍이나 폭우로 해운대가 큰 피해를 봤다고 했는데, 미국, 일본, 런던 등 빌딩풍에 대한 환경영향평가는 일상화되어 있다며 부산시도 이러한 부분에 대한 대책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이라는 뜻을 비췄다는 것이다. 그렇죠. 해변 바닷가 바로 앞에 그죠? 그렇게 고층 빌딩을 세우면 안 되죠. 그죠? 저는 해변가에서 거리별 고도 제한을 해야 된다 생각하면, 거리별로, 그죠? 거리별 고도 제한을 해야 되는데, 자, 해변이란 건 자연환경이라서 누구나 다 누릴 수 있는 많은 지역이 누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변가에서 거리별 이래 고층을 제한하면은 뒤에서도 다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바람이 불어도 이게 모래가 안 실려 나간단 말입니다. 지금은 빌딩 역풍을 받아 갖고 모래들이 다 실려 나가, 그것도 매년 메꾼다고 돈을 엄청 들이지 않습니까? 자, 부울경 광역전철 구간 연장 제한을 했다는 겁니다. 연장 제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동남권 부울경 광역전철이 부전역에서 울산역까지 내년까지 준공 예정이다 하며 울산 태화강역까지 연결이 예정되어 있는데 사실은 송정역까지 10km 연장하면 수요자가 60에서 70만 명이 늘어난다고 말했다. 그는 부울경 차원에서 송정역까지 연장했으면 어떠냐고 제안하며 부산시정에서도 광역철도 연장을 심도 있게 고민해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 타임이 그죠, 좀 빨리 잡혀야 되는데 너무 늦더라고요. 이게 15분, 20분, 뭐 낮에는 한 20분에서 25분 간격도 이게 된다 말입니다. 한 타임, 그 다음 열차 간 간격이. 그러니까 이 시간 간격이 보통 전철이 활성화 되려면은 뭐 5분 이내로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연장하면은 5분 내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전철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냥 울산시의 전철이라 보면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인구 유출 문제가 그죠, 해결돼야 된다는 거죠. 부산 인구 유출 문제 해결해. 이건 진짜 심각한 겁니다. 인구 유출. 자, 청년 인구수가 줄어드는 현상에 대해서 부산시의 적극적인 정책을 촉구했는데, 부산시는 해마다 2만 명의 인구가 줄어드는데 특히 25세부터 39세까지 청년 인구 유출이 절반이라는 거예요. 자, 가장 그죠, 이게 25세 39세까지면은, 예? 자, 대학교 졸업하고 그죠, 취직할 때까지 가장 이게 활발하게 가장 인력이 그죠, 많이 있어야 되는 인력이죠. 직장 그거 우리 부산시에서 이런 인력들이 다 빠져나가면은, 부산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발전이 안 되죠. 이런 우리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갈 데가 직장이 없으니까 전부 다 시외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부산시 저출산 대책 예산이 1636억 원인데 부산시 전체 예산이 1.18%밖에 되지 않는다 하며 지적하며 분발하셔야 한다고 첨언했다는데, 또 일자리와 사는 곳이 일치하도록 하는 정책을 써야 한다며 영국 런던 킹스크로스에서 성공한 정책인데 그러려면 주거비가 싼 공공임대주택을 주택 공급 늘려야 한다는 것인데, 이거는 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부산시의 인구 유출이 안 되도록 해야 되는 일자리를 만들어야, 일자리가 없으면 부산시는 저는 죽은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젊은 층이 계속 빨리 나가는데 지금 과연 미래가 있겠습니까? 부산시에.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기장 신도시 교통 체증 문제 해결 대책 내놔야 한다는 것이죠. 정관 신도시와 일광 신도시를 포함한 동부산의 교통 문제를 지적했다. 교통 문제에 대한 해결 인프라를 구축해 달라고 촉구했는데, 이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관광지역 퍼스널 모빌리티를 도입해 안전하고 자유롭게 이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 만들어서 교통수요 분산시켜야 한다. 뭔 말이죠, 그죠? 뭐 관광 personal mobility를 뭘 말하는 거죠? 뭐 도입해서 교통수요를 분산시키려는 거는 하면은, 자, 한 곳만 발전하면 안 되죠. 우리 해운대만 발전해서는 안 되고 골고루 부산 전역이 골고루 발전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 분산될 거, 인구가 분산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 지역은 저는 도시철도를 처음부터 애초에 좀 잘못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1, 2호선 빼고 3, 4호선부터 해갖고는 사실 크게 이용을 안 한단 말입니다. 그죠? 그게 지금 3호선은 뭐 사직에서, 그죠? 광안동까지, 수영까지 이렇게 가는데 사실 이거 많이 안 탑니다. 이거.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4호선은 반송에서 그죠? 가는 건데 그거 누가 타겠습니까? 그죠? 반송에서 오는데 버스 타고 말죠. 그러니까 도심 중심을 지나가야 하는데 도심 중심을 지나가는 이런 전철이 잘못 설계됐다는 겁니다. 제 말은. 자, 오늘은 2020년 북강 뉴스를 가지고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